솔직히 귀신이 좋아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귀문이 열려 있거나 영매 체질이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귀신도 어떻게 보면 자기네들이 접근하기 쉽고 다루기 쉬운 사람한테 들러붙고, 우리가 사람들과 인간 대 인간의 궁합이 있듯이 귀신하고 나하고에도 궁합이라는 게 존재를 해요. 주파수라고도 얘기를 하죠.
네.
그런 것도 맞아야지 이제 귀신들이 사람을 좀 이렇게 괴롭히고 장난을 치기도 하는데, 잘 사는 사람들이나 뭐 걱정 없는 사람들은 귀신의 장난에 노출이 된다, 뭐 귀신 때문에 힘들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. 귀신 때문에 이런 당집을 찾아오신다던가 이러신 분들의 열이면 일곱 여덟 분들은 마음적으로 좀 안정이 안 돼 있거나 좀 나약하고 좀 병이 있으신 분들, 그러니까 내가 좀 삶이 좀 힘들어서 죽고 싶다라고 하거나 진짜 누군가한테 자꾸 보복을 하고 싶고 죽이고 싶다라는 이런 악한 생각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또 귀신의 타겟이 될 수가 있기도 하고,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귀신, 무당, 이런 굿 이런 거가 상당히 많이 업로드가 됐죠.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이렇게 많이 접할 수가 있어요, 귀신에 관한 거에 대해서. 근데 귀신이라는 게 형체가 이렇게 보이는 것도 있게 하겠지만 이렇게 슥 지나가듯이 연기처럼 보이듯이 이런 것도 있는데, 우리 일반인들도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듯이 느끼는 그런 것들이 충분히 있을 수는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거를 많이 관심 있게 보다 보면. 근데 이런 것도 보다가 내가 이렇게 쓱 지나갔다고 해서 저기 귀신이 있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해서 주의 깊게 쳐다보면 쟤네들이 나한테 관심을 갖게 돼요. 그러면 어, 쟤가 우리가 보이나? 이런 식으로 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, 그러다 보면 그 귀신의 장난이 이제 좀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이제 그러다 보면 안 보이던 것도 좀 보이게 되고, 내가 괜히 하던 일도 꼬이게 되고, 조금 평소하고 다른 내 모습을 좀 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귀신을 굳이 보려고 하지도 마시고, 귀신이라는 존재는 그냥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, 있기는 하니까 굳이 이런 거 영상 보시면서 뭐 누구는 영안이 뜨여서 귀신을 봐서 어디 흉가를 간다 이런 것 때문에 나도 한번 해볼까, 일반인 분들은 그런 건 하지 마시고 그냥 재미로만 그냥 즐겨만 주시고, 힘든 일이 있어도 잘 이겨내려고 하셔야 될 거예요. 그런 걸로도 인해서 나한테 귀신의 장난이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다. <clears throat> 네.
인신사바라든지 뭐 인형 배안에 그런 거를 하면은 정말로 보일 수가 있나요?
강령술. 네. 그럼요. 그런 것도 하는 위치가 이렇게 불 켜놓고 하진 않아요. 강령술이다 뭐다 이렇게 밝혀진 거는 없어요. 뭐 폐가 이런 데서 한단 말이에요. 그런 데서 하면 귀신이 없을 수가 없는데, 거기 있는 거를 당연히 사람들이 모여서 이러고 있으니 신기해서라도 걔네들이 구경하러 오겠지. 위험한 거예요, 되게. 그 행위도 위험하지만 장소가 그런 거는 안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난 그런 거 보지도 않잖아요. 무당인데도 무서워요, 저는.
실제로 보신 적 있으세요?
일단은 제가 그분에 대해서 뭐 백 퍼센트를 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, 그분이 처음에 저한테 왔었을 때 비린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처음에 얘기하는데 자꾸 이렇게 사람을 비웃듯이 피식피식 웃는 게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뭘까 이러고서 방으로 막 흔들고 하죠. 근데 딱 변할 때 되니까 이 사람이 눈이 그냥 사람 눈이 아닌 거예요. 그 당시에 저희가 볼 때는. 그러면서 말투도 변하고 모든 행동이 변하면서 사람이 이제 헷가닥 하는 순간 모든 기억 잃어버리더라고요. 그 사람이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얘기를 해보니까. 네, 그러면서 이제 몸도 자꾸 베베 꼬고, 그분이 들어왔던 귀신이 약간 뱀에 관련된 이런 영이었는데 뱀이 막 이렇게 S자로 막 이렇게 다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고개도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, 계속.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본 거예요. 저도 애동제자다 보니까 귀신이 하신 손님들이 얼마나 왔겠어요. 처음에 왔는데 무당인데 기죽을 순 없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쫄아가지고 사실 처음에 겁을 먹긴 했는데, 그런 식으로 씌면은 사람이 일단 눈부터 변하더라고요. 행동도 변하고 성격도 변하고 말투 모든 게 다 변하면서 저희들한테는 그 사람의 냄새나 기운 같은 것도 완전히 다 인간의 냄새가 아닌 다른 냄새로 바뀌기도 하더라고요. 그때서야 저는 알았어요. 사람이 이렇게 씌이거나 하면 형체만 변하는 게 아닌 냄새라든지 기운, 눈 모든 게 다 변할 수 있다라는 걸. 근데 이제 그분이 혹시나 이걸 보실 수도 있으니 제가 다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.
예.
무조건 우리가 아프면 병원을 가듯이 마음에 가는 선생님이 있으면 그분을 찾아가시는 게 좋고, 막 급하다고 해서 아무거나 아무데나 갈 게 아니라 검색하다 보면 아, 이 선생님이 좀 끌린다, 그쪽을 한번 가보시는 게 더 좋아요.
그렇죠.
그런 쪽으로 해서 한번 방문을 해서 상담을 해보시면 좋은 쪽으로 충분한 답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